해밀부동산 김소장입니다. 이지 2차 1층에 와 있고요. 207동입니다. 앞쪽에 테이블들이 놓여져 있고 소방도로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해도 들어오기 시작하고요. 이쪽이 이제 남서향으로 보시면 됩니다. 앞쪽은 조경이 아주 예쁘게 잘 되어 있어요. 네, 제일 끝부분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거실의 모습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모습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거실의 너비는 5.9m 똑같습니다. 안방 쪽 모습의 아트월 모습이고요. 네. 그리고 뒤편으로도 이렇게 벽지 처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이 좀 바뀌었는데요. 1차 때와. 네, 보시면 홈 오토메이션도 바뀌었고요. 벽에 처리된 것도 이제 조금 색깔이나 촉감도 변했습니다. 하이그로시가 아니고요. 그리고 옆으로 작은 방이 하나 있습니다. 방 같은 경우에서도 전망은 시원하게 나오고 앞쪽이 바로 산이죠. 네, 야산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도로가 보이고요. 그리고 붙박이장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 맞은편으로는 공용 욕실, 욕조, 세면대도 바뀌었네요. 1차 때는 나무로 구성이 되어 있었고 유리 칸막이가 있었는데 2차는 전체를 대리석으로 돌렸습니다. 이게 훨씬 더 깔끔한 것 같습니다. 타일도 그렇고요. 1차의 44평의 현관 모습하고 같다는 걸 아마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것 같아요. 타일도 44평 타일이었고요. 그리고 위에 있는 센서 등도 44평의 센서입니다. 신발장이 5칸 들어가 있고 현관 있고요. 네, 안녕하세요. 현관에서 이렇게 밖을 보면 바로 소파가 놓여져 있는 큰 로비가 있고요. 네, 그리고 엘리베이터가 바로 앞에 있습니다. 냉장고 자리, 그리고 보조 주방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좀 다르죠? 1차 때와는 선반이 많이 들어가 있고 대신에 보조 주방이 사라졌습니다. 수납으로 모두 되어 있고요. 에어컨 실외기실, 그리고 뒤편으로는 주차장과 녹지 공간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아일랜드 식탁은 똑같고요.
안방 모습이고요. 네, 보면 빨래 건조대, 대피 공간이 있고 앞쪽으로 발코니가 살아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방이 있고요. 슬라이딩 도어가 준비가 돼 있고 안쪽으로는 화장대, 그리고 왼편으로는 욕실과 세면대가 있습니다. 드레스룸 크기는 1차와 동일합니다. 대신에 왼쪽 편으로 여러 가지 수납 공간들이 좀 생긴 게 차이점이라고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나머지 부분은 똑같습니다. 화장실이 오른편으로, 그리고 창문 있는 욕실이 왼편으로 구성이 되어 있죠. 사전점검이다 보니까 조금 시끄럽더라도 양해를 해주시고요. 이지더원 2차 1층의 실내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 가격이 많이 현재 상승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1층을 원하시는 분들은 한번 문의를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해밀공인 김소장이었습니다.